근데 고대 기록도 있고 유물도 있고 한자도 그렇다고 치자. 근데 방주를 만들었다면 그건 안 남아있는 거야?
만약 남아있다면? 그러면 믿겠어? 많은 사람들이 지성이처럼 생각하고 아주 오래전부터 지금까지 노아의 방주를 찾아다녔고 결국 찾아냈어.
어디서?
터키 아라랏산 정상 부분 근처. 1856년부터 23번에 걸쳐 200명 이상의 탐험가들이 빙하 속에 묻힌 방주를 목격했고 1883년 터키 정부도 노아의 방주를 목격했다고 발표한 바 있다고.
그래? 어? 그래, 방주가 있었다고 치자. 근데 아무리 종류대로 암수 한 쌍씩이라고는 하지만 동물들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 그 동물들을 다 어떻게 실었지? 방주가 그렇게 커?
방주는 3층이었어. 길이가 135m, 폭이 23m, 높이가 14m의 거대하고 길다란 직사각형 상자와 비슷해. 그러니까 농구 코트 20개를 10개씩 두 줄로 늘어놓은 크기에 양 240마리가 들어가는 화차 522개의 부피를 가지고 있지. 고로 총 12만 5,280마리의 양을 태울 수 있는 크기야. 현재 동물들의 종은 포유류는 3,500종, 조류 8,600종, 양서류와 파충류 5,500종, 모두 다 하면 17,600종이지.
왜 어류 같은 종들은 없지?
물속에서 살 수 있는 것들은 실을 필요가 없지.
아, 아하.
암수 모두 두 마리니까 곱하기 2 해서 모두 35,200마리의 동물들이 방주에 타야 하겠지. 양 12만 5,280마리를 실을 수 있는 방주의 크기와 비교할 때 어때?
어, 그래.
그래.
더군다나 양은 동물들의 평균 크기보다 많이 큰 편이거든. 그렇다면 방주는 더 넉넉했겠지?
강한, 근데 아까 노아 가족 8명만 살아남았다고 했는데 그럼 지금 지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조상이 다 그 사람들인 거야? 8명에서 지금의 60억 인구가 됐다고?
그렇지. 노아의 네 식구로부터 연간 인구 증가율을 0.5%라 하고 인구가 60억이 되려면 그러니까 곱하기 빼기 나누기 4,000년 정도면 충분하거든. 한 세대를 43년으로 계산할 경우 100세대가 조금 지난 기간, 지금은 2002년이니까 이러면 답이 나오네. 어때?
그러네.
아니, 난 그래도 이상해. 궁금한 게 너무 많아.
그건.